자, 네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어떤 분이 그 이런 말 하더라고요. 인스타 보니까 잘 살고 있더라고. 당연히 인스타를 보니까 잘 살고 있죠. 인스타는 다 잘 사는 사람 천지예요. 못 사는 사람이 없어. 어떻게 된 게 인스타는 뭐 부자들만 있나 봐. 근데 인스타는 누구나 다 하잖아. 그럼 누구나 다 한다는 얘기는 다 부자라는 얘기입니까? 그만큼 말도 안 되는 말이 있을까요? 근데 인스타의 사진을 보면 그래. 그거 자체가 인생을 똑바로 못 보는 거예요. 잘 살고 있다는 걸로 판단하는 것 자체가. 아니 본인도 인스타 사진 올릴 때 한번 생각해봐. 정말 있는 그대로 다 올리냐고요. 정말 못 나온 거든 안 좋은 거든 다 올리냐고. 그렇게 올리는 사람 없잖아요. 좋은 것만 올리잖아요. 좋은 걸 올리니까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어? 좋은 것만 골라서 그것도 온갖 어? 뽀샵질을 다 해가지고 열과 성의를 다해서 올리니까 당연히 그렇게 보일 수밖에. 솔직히 여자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여자분들이 몇 분 안 계신데 솔직히 물어보겠습니다. 사진 올릴 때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올려요? 그냥 잘 나오든 못 나오든 깨재재하게 나오든. 난 여자분들 웃긴 게 웃긴 게 그 화장 안 한 모습은 죽어도 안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알잖아요. 사진 올릴 때 여자분들 보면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 비율이 좋은 사람이 아닌데 사진에 나오는 모습은 다 비율이 좋아. 말이 안 되거든요. 동양인의 그 신체, 신체 구조가 아닌데 실제로 봐서 알 거 아니에요. 실제로. 여러분들, 여자분들 실제 보는 모습, 여러분들 그 전신거울 있죠. 전신거울에 나온 본인 모습이야. 근데 자꾸 왜 전신거울에 나온 모습을 안 보여주고 왜 자꾸 자기 팔다리 늘려가지고 무슨 이상한 사람처럼 만들어서 사진을 보여주는 겁니까? 팔다리가 다 길어, 이상하게. 인정하시죠? 팔다리가 다 깁니다. 여자분들 하나같이. 다 날씬해. 근데 날씬한 사람 별로 없잖아, 이게. 어, 너무 막 어떨 때 보면 어떤 생각 드는지 아세요? 뭔가 위화감 들어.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바비 인형 같아요.
사람같이 안 보여요. 막 무서워 보여. 아니 그러면 인스타가 진짜입니까 가짜입니까? 가짜입니까? 가짜. 허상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온갖 포샵질로 새로운 나를 보여주는 거야. 가상현실도 아닙니다. 한배다님. 현실을 배제시켜야 돼. 인스타야말로. 인스타야말로 현실을 완전히 배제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가 뭐냐면 그런 거예요. 현실을 집어넣으니까 문제예요. 현실을 생각하고 보니까 문제야. 애초에 현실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사실 그렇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나라고 비교질도 안 합니다. 애초에 현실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이게. 그리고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그런 거예요. 현실이 안 좋은 사람들 인스타를 다 해요. 내가 보니까. 현실이 이제 뭔가 좀 안 풀리고 뭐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 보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있습니다. 인스타를 다 하더라. 정말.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인스타 주변 뭐 또래들은 잘 풀리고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는 뭔가 왜 이렇게 안 되는 걸까? 이런 얘기를 제가 사연하면서 너무 골이 박히도록 들어가지 지겨워요. <laughs> 지겨워. 근데 한번 생각해봐. 본인 인생에서 그렇게 열심히 한 적 있냐고. 이런 거 보는 시간 아깝다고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자, 저한테 이거 물어보신 우리 순두부님. 순두부님 물어볼게요. 그럼 본인 인생에서 정말 열심히 산 적은 있어요? 인생이 안 풀리는 분들 보면 정말 열심히 해서 안 풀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안 풀리는 사람이 더 많아요. 진짜 이유는 뭐냐 하면 뭐 전부 다라고 해야, 해나갈 수 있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아웃풋도 안 만들어 놓으면서 어? 주변 지인들 잘 나온 사진들만 보고 있으니 잘 될 턱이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자, 이런 시간 있으면 이 시간에 뭔가 제대로 집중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게 무기력하잖아. 무기력, 왜 무기력한지 아세요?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무기력한 거야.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인생에서 뭔가 내가 계획을 통해서 뭔가 성과를 이루고 뭔가 만들어 놓은 게 없기 때문에 무기력한 거예요. 뭔가 뭘 해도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정신적으로 해서 열심히 안 산 것 같아요. 열심히 안 살았기 때문에 우울한 거예요. 원래 안 살면, 열심히 안 살고 뭔가 되는 게 없으면 우울합니다. 그냥 살아도 사는 게 같지가 않고, 어, 쉬어도 뭔가 그냥 쉬, 그냥 남는 게 시간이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렇게 돼. 그 시간을 소중하게 쓰고 나한테 뭔가 유익한데 뭔가 투자하겠다 생각하면 그 시간이 오히려 즐거워요. 그리고 인스타에는 우울한 사람도 많아. 그것도 아셔야 돼. 오히려 인스타에 있는 분들 중에 멘탈이 약하거나 우울하신 분들 더 많을 겁니다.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생이 안 좋으니까 인스타로 푸는 거죠. 인스타의 모습을 포장을 하는 거죠. 있는 그대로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한번 생각해봐. 솔직히 말해서 인스타에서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한 자체가 어불성설 아니야? 그럼 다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내 진짜 모습을 다 보여야 되잖아. 다. 다 보여줘야 되는데 다 안 보여주잖아. 내 민낯은 안 보여주고 내 실제 모습은 안 보여주잖아요. 보여준 사람 본 적이 있습니까? 오히려 보기가 힘들죠. 오히려 나 인스타 하는 분들 중에서도 좀 멘탈이 약한 분들, 정신건강이 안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 현생이 안 좋고 뭔가 우울하니까 그런 사진 몇 장 올려서 남들한테 관심을 받으면서 그거를 뭔가 자기 위로식으로 푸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난 여기 인스타를 매일같이 하는 사람들도 정신건강이 그렇게 좋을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안 좋을 거라 생각을 해. 내가 현실 삶이 좋으면 굳이 인스타를 할 이유가 없거든요. 만족감이 높으면, 열심히 살고 하면. 오히려 인스타에 있는 분들이 자기 일 열심히 하지 않은 가능성도 난 크다고 생각을 해. 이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저 사람들이 잘, 잘 산다고 하는데 잘 살 수가 없어야 정상 아니야? 여러분, 원래 잘 사는 사람은 소수입니다. 우리가 잘 산다고 하는 건 뭐예요? 돈 많이 벌고 뭔가 성공하고 뭔가 좋은 직장을 다니고 이게 잘 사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사람은 소수 아니야. 현실적인 소수잖아. 누가 보더라도 소수 아니에요. 뭔가 사업을 통해 성공하는 사람은 소수 아니야. 정말 극소수죠. 좋은 다기가 좋은 직업 가진 사람은 정말 극소수죠. 그러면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어야 돼? 쉽게 볼 수 없어야 됩니까? 쉽게 볼 수 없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 널려있는 것 자체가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비정상하고 비정상이에요.
아니 생각해봐. 내 물건을 왜 소장품 왜 자꾸 남들한테 꺼내 보여서 이걸 자랑하냐면 이거 자체가 정상이냐고. 난 내 물건들 그렇게 자랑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내가 내가 가져가면서 맨날 그냥 간직하고 있어요. 왜 내가 산 걸 왜 다 올려가지고 사진 찍어서 왜 자랑하는 거야? 그만큼 없어 보이는 행동이 있습니까? 그게 자기 물건인지 남의 물건인지 모르잖아. 남이 살 물건인데 자기가 찍어가 자기 물건에 올린 사람도 꽤 많을걸? 손님 물건인데 자기 물건인 것처럼 올린 사람도 꽤 많을걸요 아마? 알고 보니까 자기 물건 아니고 자기 차가 아닌데 손님 차인데 발레 파킹하면서 내 차인 것처럼 컨셉 잡고 사진 올린 사람도 적을까요? 많을까요? 엄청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서 오히려 멘탈 약하신 분들이 여기에 더 많이 몰려있는 거야. 쉽게 말해서. 훨씬 더 많이 몰려있는 거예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객관적으로 전체적인 범죄적으로 봤을 때는 잘 사는 분들은 보기 힘들고 별로 없어야 돼요. 없어야 정상이야. 아니 생각해봐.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대한민국 경제는 왜 이 모양입니까? 아니 팩트로 얘기할게요. 인스타에 그렇게 잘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대한민국 경제는 왜 그렇게 떨어지고 있고 객관적 지표는 왜 안 좋아지며 왜 그렇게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실업률과 여러 가지 지표는 왜 떨어지고 있는데 잘 사는 사람이 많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만약에 인스타 여러분 지인들이 잘 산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도 잘 살아야 돼. 안 그래요? 근데 여러분은 못 사는데 내 지인은 잘 산다. 이거 자체가 거짓말 아니야? 내가 못 살면 그 사람도 못 사는 거야. 그 사람도 별로 보잘것없는 거예요. 오히려 현실이 안 좋을수록, 현실이 어둡고 뭔가 안 풀릴수록 여기에 더 매몰릴 가능성이 더 큽니다. 왜냐? 현실이 자꾸 안 좋으니까 여기 살고 싶은 거야. 그래야 내가 현실이 안 좋은 걸 탈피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더 집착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훨씬 더 많이. 내가 현재 인생에서 뭔가 좀 안 풀릴수록, 뭔가 잘 안 될수록, 뭔가 만족감 못 느낄수록 인스타에서 자꾸 이제 자기적인 사진을 많이 올리는 거예요. 남자 여자든 간에. 여자분들이 인스타를 많이 한다는 건 여자분들 현생이 별로 안 좋다는 거예요. 이런 말 하면 또 그분들 기분 나쁠지 모르겠지만, 자, 이 말을 여자분들 공감할지 모르겠지만 조진간 잘 들으세요. 조진간 현생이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근데 인스타를 안 하죠. 근데 인스타를 하는 친구 중에 현생이 좋은 친구 한번 생각해봐. 현생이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몇 명이 될까? 니 봤을 때. 안 좋으니까 이거 하는지 않을까요? 안 좋으니까. 안 좋으니까 그 상황을 뭔가 좀 다른 곳에 돌리기 위해서, 시선을 회피하기 위해서, 다른 곳에 만족감을 얻기 위해서 자꾸 거기에 더 매달리지 않을까요? 뭐 사진 있으면 몇 개라도 더 올리고, 자꾸 뭐 샀다고, 뭐, 뭐 구입했다고. 근데 그 사람 직업과 수준은 알잖아요.
주변층 잘 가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멘탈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야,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에 멘탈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 멘탈 건강이. 근데 여러분이 멘탈 건강 굉장히 안 좋아지게 하고 있어. 뭐냐. 남들한테 관심을 많이 주고 자꾸 비교하면서 현타를 안 느껴도 되는 것에 현타를 느끼면서 자꾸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되는 것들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신경 안 써도 되는 것들 신경을 쓰면서 여러분 정신건강을 굉장히 갉아먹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봐. 순두부님. 님이 그렇게 사람들한테 관심을 준다 한들 그 사람들 님한테 관심을 줄까요? 관심을 안 줘. 난 우리 이렇게 생각해. 인스타에서 이런 약간 좀 자기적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많다는 건 그만큼 정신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이 많은 거야. 멘탈적으로 뭔가 약하고 힘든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그 말 못 들었습니까? 요즘에, 정, 요즘에 정신과가 호황이라고. 정신과가 환자들이 많아서 너무 미칠 지경이라고. 그 왜 그러냐 하면 인스타 때문에. 인스타 때문에 정신과 상담을 받는 분들이 엄청 많아졌대요. 이게 정상입니까? 그, 그 중에 인스타를 보면서 멘탈적으로 안 좋아진 사람도 있는데 인스타를 하면서 멘탈 건강도 안 좋아진 사람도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발 부탁인데 제발 사진 몇 장 가지고 그 사람의 인생을 결론 짓지 마세요. 사진 몇 장 가지고. 여러분 사진 몇 장 가지고 그 사람 인생 어떻게 판단해? 우리가 실제로 만나도 그 사람 인생에 대해서 잘 판단하지 못하는데. 순두부님도 그분들 안 본지 꽤 됐잖아요. 그분들 어떻게 사는지 모르잖아. 어느 대학교 가서 어떤 지역 가는지 모르잖아. 그런 거 다 나옵니까? 사진에서? 안 나오죠. 하나도 안 나오죠. 왜 안 나오겠습니까? 별로 내세울 게 없으니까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사진 몇 장 가지고 판단하지 마시고 내가 우울하다고 자꾸 옆에 사람과 비교하지 마시고요. 제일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 걸 알면서도 한다는 걸 여러분들 좀 객관적으로 상황 판단이 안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 지금 힘들게 사는 사람도 많고 굉장히 정신적으로 멘탈적으로 안 좋은 사람도 많습니다. 여러분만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생각보다 많이 있어. 인스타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누군가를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에 집중하시고요.
남 사는 건 백날 봐야 내 인생의 문제는 절대 해결하지 못합니다. 내 인생 여러 가지 궁금은 여러분 스스로 해결해야 되지 남들 어떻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매일같이 사진을 업로드하는 그 사람들도 맨날 힘들 겁니다. 힘드니까 자꾸 뭔가 풀, 풀려고 그런 사진을 올리는 거일 거예요. 그래서 자꾸 사진 몇 장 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나 행복도를 판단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명심하세요. 여러분 눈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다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